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윙바디 차량인데요, 팔십육 더 공칠칠이 차량이고요. 십육 년형에 이십일만 킬로미터 탔고 오토 차량입니다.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유로 파이브 엔진에 매연저감 장치 다 달려 있습니다. 네. 자, 요거는 수동 윙바디가 아니죠. 여기 끈도 없죠. 당기는 끈이 없어요. 그러면은 전동 윙바디죠. 자, 일단 제가 전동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여기 버-, 스위치 버튼이 있습니다. 네, 전동 이상 없고요. 다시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네, 최대한 다 올려 있는 거죠. 자, 저런 부분들, 장석 부분, 요런 부분들 잘 봐주셔야 돼요. 탑에 데미지 입은 차들은 요런 부분 틀림없이 수정 작업, 안 그러면 교정 작업을 새로 해야 되거든요. 네, 탑에 데미지 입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탑 깨끗합니다. 자, 다시 한번 내려서 외부 탑 한번 설명드릴게요. 예, 요래 잠그시면 되고요. 네, 탑도 깨끗합니다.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보통 요 높은 데 올라가시다 보면 요런 부분에 손상 많이 가거든요. 네, 그런 흔적도 전혀 없고요. 자, 조수석으로 와서 어, 뒷문 역시도 깨끗합니다. 철판 바닥 작업되어 있고요. 자, 후방 감지기 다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달려 있습니다. 네, 조수석 탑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도 없어요. 보시다시피. 자, 여기도 말 그대로 스위치 다시 올리고요. 네, 정상 작동. 네, 여기 꼭 이 부분 checking 잘 하셔야 돼요. 네, 외부 탑 손상 가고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전륜 타이어가 조금 아쉽지만 타이어 상태 괜찮고요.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후륜 타이어는 새거나 다름없고요. 자, 유압장치 나눠주는 배합장치죠. 네, 이런 호스류도 잘 봐주셔야 되고, 요건 제가 하체 띄워서 다시 저 분배하는 장치에 기름 새는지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실내로 와서요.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괜찮고요. 콘솔도 뒤쪽 공간도 비상공구, 어, 삼각 표지판이 없네. 요거는 뭐 나중에 제가 한 개 챙겨 드릴게요. 지붕도 깨끗하고요. 으차. 네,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라디에이터 누수 흔적 없고요. 요거는 제가 하체 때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와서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도 괜찮습니다. 시동 한 걸어 봐드릴게요. 예, 리모컨키 탑키 보여주니고, 요거 제가 볼 때는 요거 경보기 요것도 살아있지 싶은데, 잠깐만. 요 경보기 나중에 배터리 하나 가시면은 무선 경보도 될 듯 합니다. 예. 어우, 시원합니다. 아, 시원하다. 탑등, 사이드미러 접이 달려있고요. 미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다 있습니다. 일단 오디오, 운전석 에어백, 내비게이션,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전동 윙바디 오랜만에 한 대 들어왔네요. 자, 이십일만 킬로미터 탔고요. 제가 하체에 띄워서 다시 기름 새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 드리겠습니다. 자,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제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이게 윙바디잖아요. 윙바디, 전동 윙바디, 이런 부분도 이 유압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유압 패킹 이런 부분들도 잘 봐주셔야 됩니다. 네, 기름 새고 그런 부분은 없고요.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건 저희 광택제 발라놔서 그런 겁니다. 유압에 새는 거 전혀 없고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 다 되어 있고요. 하체 부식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뒤쪽에도 데미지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아, 스페어 타이어 왜 안 쓰셨을까? 말 그대로 스페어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륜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
자, 유압 호스 요런 부분들 최대한 가까이서 요런 부분들도 잘 봐주셔야 돼요. 유압 호스 세버리면은 유압 작동 안, 안 합니다. 전동 윙이 가다 서버립니다. 예. 요런 부분들도 checking 좀 잘 해주셔야 되고, 말 그대로 또 요런 부분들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언제 또 터질지도 몰라요. 예. 그러나 지금 저희 마당에서는 누수 흔적 전혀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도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실린더 부분도 기름 새고 그런 부분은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누, 어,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판스프링 깨끗하고요. 배기구 라인도 아주 양호합니다. 네, 요, 요런 부분들 전부 유압으로 움직이잖아요. 그죠? 유압 분배기 아무 이상 없고요. 자, 디피에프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조인트도 괜찮고요. 디피에프 상태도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자, 이십일만 탔는 차입니다. 이렇게 관리 잘하면요 깨끗합니다. 미션 오일 새는 부분 없고요. 엔진오일도 아, 요 부분 조금 묻어나는 정도 미세누유 checking 되겠습니다. 전륜 타이어는 제가 볼 때는 한번 교환하셔서 타시는 게 맞을 듯 하고요. 엔진오일도 한번 교환하시고 타시고. 자, 라지에다도 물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예, 사고 흔적도 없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예, 사고 수리 내역도 전혀 안 보입니다. 예, 에어백하고 에이비에스 모듈 다 달려있는 옵션입니다. 자, 중고차요. 진짜 하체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하체 영상 올려봐드리고 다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